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입니다. 십 년 이상 실전 경험으로 다져진 스포츠 토토 분석, 배팅 노하우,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합니다. 수년간 운영된 분석방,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나카무라 유토 일 승 일 패 영 점 구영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오 이닝 칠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데뷔승을 거둔 나카무라는 대학 좌완 엔오 이의 위력을 과시한 바 있다. 첫 홈구장 투구도 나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승부를 걸 여지는 충분해 보인다. 일요일 경기에서 이토 마사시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구 회 초 간신히 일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여전히 공격력이 좋다는 말을 하기엔 무리가 있는 편이다. 시즈오카에서도 타격을 기대하긴 쉽지 않을 듯. 그나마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만이 팀이 내세울 수 있는 최대의 병기일지도 모른다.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니시다테 유야 이 승 이 패 삼 점 육팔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주니치와 야마가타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니시다테는 교류전의 이 회 호투 이후 기복이 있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야쿠르트 상대로 이번 시즌 삼 이닝 무실점인데 일단 지방구장이라는 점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본다. 일요일 경기에서 안드레 잭슨 상대로 삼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다섯 개의 볼넷을 잘 이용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 그러나 요코하마의 승리조 공략 실패는 조금 아쉽다. 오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요코가와 카이가 기대 이상으로 멀티 이닝을 소화해주고 있다. 토킹 코멘트. 양팀 모두 빈말로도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다. 시즈오카 구장임을 고려한다면 나카무라와 니시다테의 대결은 막상막하일 가능성이 더 높은 편. 이번 경기는 후반이 관건인데 최근 야쿠르트의 불펜은 접전에서 제 몫을 해내고 있는 반면 요미우리의 불펜은 최근 접전에 약점을 드러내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야쿠르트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야쿠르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신 타이거즈는 타카하시 하루토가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사 승 일 패 일 점 오이의 훌륭한 성적을 기록한 타카하시는 부상으로 인해 시즌 출발이 많이 늦어진 편이다. 이번 시즌 웨스턴 리그에서 구 이닝 무실점으로 완벽하게 페이스를 회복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일요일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아빌라 상대로 터진 사토 테루아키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한신의 타선은 홈 경기의 기복이 심하다는 게 여전히 아쉽다. 구 회 초에 나온 모리시타 쇼타의 레이저 빔 송구가 아니었다면 경기는 힘들어졌을 듯. 마무리 이와사키 스구루의 일 실점은 유격수 오바타의 실책이 아쉽다. 주니치 드래곤즈는 야나기 유야 일 승 일 패 영 점 칠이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사월 이십삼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안타 무실점 호투 후 어깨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던 야나기는 근 세 달여 만의 복귀전이다. 다만 이 년 전 코시엔에서의 투구가 영 좋지 않은 투수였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 일요일 경기에서 사토와 엔도 상대로 일 회와 십 회에 도합 삼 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이전에 비해 홈 경기 집중력은 많이 좋아진 편이다.
그래도 이 회 말 득점을 올리지 못하면서 연장전으로 간 건 반성해야 하는 부분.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마츠야마의 복귀까지 잘 버텨야 한다. 토킹 코멘트. 타카하시는 팀만 잘 만났다면 선발 십 승이 가능한 투수다. 그만큼 한신의 투수진이 강하다는 증거일 듯. 그리고 타카하시가 코시엔에서 매우 강한 투수라는 점도 잊으면 안 되는 부분이다. 물론 야나기 역시 금년 시작은 좋았지만 유독 코시엔만 가면 꼬이는 징크스가 있고 주니치의 타선 역시 마찬가지다. 전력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한신 승리. 승 일 패 한신 승리. 핸디 주니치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토코다 히로키 칠 승 육 패 이 점 일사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토코다는 최근 들어서 잘 나가다가 한 번씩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그래도 이 경기 연속 큐에스 실패는 시즌 중 단 한 번도 없었고 요코하마 상대로 이번 시즌 홈에서 완봉승을 거두는 등 대단히 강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일요일 경기에서 마츠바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 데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십사 안타 삼 볼넷 이 점이 말해주듯 집중력 문제가 극도로 심각한 편이다. 그나마 홈에서의 타격은 기대를 걸 여지는 있는 편. 오 이닝을 잘 버티다가 십 회 말 시작과 함께 엔도가 무너진 불펜은 고생만 한 것 같다. 요코하마 요코하마 베이스타즈는 아즈마 카츠키 팔 승 사 패 일 점 팔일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즈마는 최근 오 경기 연속 큐에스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이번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유독 원정에서 투구가 좋지 않았다는 점이 불안 요소라고 할 수 있을 듯. 일요일 경기에서 천적 아카호시 상대로 사노 케이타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요코하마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초반에 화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반가워 보인다. 그러나 사 회부터 팔 회까지 단 일 안타라는 게 문제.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조던 윅의 마무리가 깔끔하다. 토킹 코멘트. 금년의 요코하마가 작년과 비교해서 가장 다른 점은 역시 타격이 이전 같지 않다는 점이다. 홈에서 요코하마 상대로 강한 토코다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물론 아즈마 역시 최근의 투구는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좋긴 하지만 금년 유독 히로시마 원정에서 경기가 꼬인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을 듯. 그리고 최근 후반 접전에서 요코하마의 불펜은 이리에가 없는 빈자리를 느낄 수밖에 없다. 홈의 이점을 가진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히로시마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요코하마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릭스 버팔로스는 앤더스 에스피노자 삼 승 사 패 삼 점 육삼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에스피노자는 나하에서의 호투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홈에서 종종 흔들리는 문제를 극복하지 미음소하고 있는데 라쿠텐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이라는 점이 강점이자 약점이 될 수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니폰햄의 투수진 상대로 완봉패를 당한 오릭스는 경기 초반에 선취점 찬스를 모조리 날려버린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특히 이 회 초 무사 만루의 찬스를 놓친 건 이번 시리즈에 악영향을 미치기에 충분한 포인트. 테라니시 이후 삼 점 일 이닝 동안 일 안타 무실점 투구를 보여준 타카시마 덕분에 불펜 소모를 줄인 건 다행일 것이다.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미구엘 야후레 일 승 삼 패 삼 점 일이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세이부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후레는 오릭스 원정의 부진을 훌륭히 극복해낸 바 있다. 전체적으로 팀을 한 바퀴 쭉 돈 상태인데 이번 경기가 처음으로 두 번째 매치업이라는 게 흥미롭다. 일요일 경기에서 마에다 유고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구 회 말 간신히 삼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마지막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조금은 아쉬워 보인다. 그래도 오 점 차를 이 점 차까지 줄인 건 칭찬받아야 할 부분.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고생 많이 했다. 토킹 코멘트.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외인 우완 투수라는 공통점이 있다. 특히 최근 에스피노자의 투구는 경계해야 할 정도. 물론 야후레 역시 변수가 존재하긴 하지만 야후레의 부진은 일반적으로 컨디셔닝에서 오는 경우가 많고 이 경기 연속 야간 경기인 이번 경기라면 야후레의 호투 가능성이 더 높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라쿠텐 승리. 승 일 패 라쿠텐 승리. 핸디 라쿠텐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아리하라 코의 육 승 오 패 이 점 구칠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오릭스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리하라는 최근 오 경기 연속 큐에스 이상의 압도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게다가 홈 경기에서 좋아지고 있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줄 수 있는 포인트다. 일요일 경기에서 우치와 와타나베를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앞선 이 경기의 부진을 극복한 게 고무적이다. 특히 하위 타선에서 칠 안타 삼 타점이 나온 게 중요 포인트. 구 회 말 삼 점을 허용한 스기야마 카즈키는 아무래도 세이브 상황에 내보내야 잘 던지는 듯하다. 지바 롯데마린스는 오스틴 보스 이 승 사 패 삼 점 삼삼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팔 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보스는 최근 사 경기에서 극도로 흔들리는 중이다. 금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원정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야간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호투를 기대해도 좋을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우에다와 나카무라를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지바 롯데의 타선은 앞선 이 경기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상위 타선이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냈는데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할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아직은 불안감이 많다. 토킹 코멘트. 최근에 아리하라는 부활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이번 경기가 홈 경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호투를 이어갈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편. 관건은 역시 보스가 어떤 투구를 해주느냐인데 최근에 보스가 부진했던 이유는 더위 때문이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반등 가능성은 높은 편. 그러나 지바 롯데의 불펜은 여전히 불안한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소프트뱅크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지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